오늘도 이렇게 무더위 날씨에 나라를 걱정하는 애국의 마음으로 오신 여러분들께 존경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어, 저 역시 오늘 또 두 번째로 여러분들과 같이 하고 여러분들 앞에 나섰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 오신 분들이 애국의 투사, 정의의 투사로 존경하고 싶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투사라고 할 때 우리는 목숨을 버리고 버리고 싸움하는 사람을 보고 그래요. 어떤 싸움? 이념의 싸움. 우리는 지금 국가를 위한 싸움을 하고 있다고. 응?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오늘 또 강조하고 싶은 것은 우리는 사상 정신의 강자가 되자, 이겁니다. 핵심은. 응? 사실 제가 보건대는 여기 오신 분들이 뭐 돈이 많거나 그렇다고 뭐 권력을 가지고 있거나 정치계에 오래 종사했거나 또는 뭐 총과 포를 가진 그런 힘이 있거나 그렇지 않잖아요. 보다시피 우리가 여기 모인 중심의 핵심은 뭐냐? 사상 정신이에요. 이거밖에 다른 거 없습니다. 어떤 사상 정신? 우리 대한민국이 현 주소에서 위기감을 느끼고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고 자유통일을 이루어가자. 이 사상 정신이라는 이걸 가지고 있는 분위기 분들이길래 오늘 이 자리에 또 오셨다고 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까 저 김학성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은 십오 분 정량이에요. 그 초과하면 벌칙금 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오 분 전 세 시까지 해야 됩니다. 사실 저 좋아요. 이제 저 급히 어디 가야 돼서 애국운동하러 가야 돼서 그런 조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사상정신을 하나로 하고 목숨보다 소중하고 귀한 우리 국가를 위해서 몸바쳐 투쟁하는 분과 매일 이렇게 함께하는 것이 저에게는 최고의 보람이고 긍지입니다. 음. 어제 우리는 육이오 전쟁이라는 우리 민족에게는 도저히 잊을 수도 없고 불행의 화훈을 안겨줬던 육이오 전쟁 개시 칠십삼 도를 맞았어요. 어땠습니까? 마음들이. 다르게 이전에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무엇인가 생각한 거 있습니까? 아마 크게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내가 왜 이 말을 하는가? 어제 북한은요, 육이오를 맞으면서, 육이오를 맞으면서 왜라고 짓거렸냐? 응? 최근 조선반도의 정세는 육이오 전쟁을 방불케 하는 위험이 도래되고 있다. 따라서 북한은 핵무력을 더욱 강화하는 정책을 고수하겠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서 미국과 남조선 괴뢰도당은 과대망상적인 반공화국 침략전쟁 행위로 또다시 우리 반도의 전쟁에 불구름을 몰아오고 있다. 응? 제이 차의 조선전쟁은 미군의 종말을 가져올 것이다. 핵전쟁의 발발의 위험성이 임계점에 달하고 있다. 이렇게 고하됐어요. 사실 이것은요, 북한 국내용이면서도 대남용입니다. 무슨 말이냐? 좌파 정치 세력, 좌파 국민, 이재명이를 찍은 천육백십사만 명에게는 추동력을 주니까 우리 우파 국민들에게는요, 공포심, 불안을 갖다 주는 거예요. 응? 다시 말해서 북한이 우리 대한민국을 사전에 제압하기 위한 선전선동술입니다. 어떤 선, 선전, 선동술이냐? 핵공포증에 의한. 이제 보세요. 좌파들은요, 전쟁이냐 평화냐 핵전쟁을 바라냐 하면서 이제 우리 보수를 때려요. 윤석열 대통령을 때립니다. 응? 우리가 각성해야 되겠습니까? 각성 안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요, 섭섭하게도요, 특히 우파 국민들 감성에 약하고 현상주의에 잘 따라갑니다. 진수를 찍고 그것을 가지고 싸움도 하고 투쟁도 하고 해야 되겠는데 이 현상적인 강, 감성 바람을 잘 타요. 응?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좌파들은 난동질을 많이 하는 거죠.
그러면 북한이 말하는 저 핵무력의 우한, 위력 시비, 우리 국민들에게 주려고 하는 공포증, 이건 왜, 왜 이처럼 갑작스럽게 진행하고 있냐? 다른 거 없어요. 지금 김정은이는요, 최대의 불안증을 갖고 있습니다. 최대의 불안증. 새까만 터널을 지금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응? 도대체 앞이 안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핵이면 될 줄 알고 핵무력을 하고 보니까 더 새까만 거예요, 앞이. 특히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아주 잘하고 계시잖아요. 문재인 정부 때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 어른 대남 전, 대북 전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시는 것처럼 이번에 우리 국방부가 발표한 북한에서 정찰기 한 대 들어오면 우린 열 대, 스무 대가 가서 평양 상공을 뒤집어 놓겠다 하지 않았어요? 바로 이것이에요, 이거. 어? 이런 사상으로 북한과 맞서 싸우면 우리는 천백 배 승리합니다. 백전백승이 아니라 천백 배 승리한다. 뭐예요? 음. 다 아시는 것처럼 오늘날의 북한은 말할 수 없이 황폐화되고 국민들은 굶고 허덕이고 있어요. 특히 북한의 고위층을 비롯해서 일반 군중은 더 말할 것 없이 우리 정초가 고인 것처럼 걸음이 팡팡 고인 것처럼 지금 북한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겉보는 것과 같이 그렇게 탄탄하게 정치적 토대가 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특히 이번에 코로나 현상으로 해서 삼 년간의 북한 동세는 국민들로 하여금 또 간부들로 하여금 치떨리는 그런 상황을 보게 됐어요. 응? 그래서 김정은이는 급급합니다. 급급합니다. 정의본 것처럼 놀지요. 그러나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김정은이는요, 가만 못 걷지만 저렇게 핵무력을 가지고 위협 공갈을 하고 있지만 불나비가 불에 타 죽듯이 반드시 김정은이는 핵으로 망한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예, 우리는 절